거든요.
또 또 때리는 사운드 나.
거든요.
뭐야? 뭐야?
나도 눌렀어. 나도 눌렀어. 내 죽였어 지금. 나 죽였어.
나 죽어있어.
온비님 필요해 하나?
뭐야?
AR 보정기요.
네. 근데 AR이 뭔지 몰라요.
뭐야, 나 왜 옆으로 걸어? 나 왜 이래? 이거 왜 이래? 야, 판테온 이상해. 너, 야, <laughs> 나 뺑고밍 치는데? 야, 나 이상한데 이거?
그거 알아요? 나방을 영어로 moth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 어미 나방은
3, 2, 1.
암모스.
컴퓨터 고쳤어요. 아, 몸무게 또 말하지 마. 빡치니까.
와, 이게 걸린다고?
그래도 입덧이 엄청 심하신 분들보다는 나은 게 먹을 수 있는 건 잘 먹거든요. 소고기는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아, 애들이 나와서도 소고기 먹자고 할까봐.